발냄새 나겠지.
어림없는 소리.
아이씨. <laughs> 아, 이거만 기가 나는데 어떡해. 아, 얘는 미쳐서 또 지랄한다. 또! 또 지랄한다!
<laughs>
이 새끼 또 야한 생각하려고 또. 뭘 나한테 배워. 관세. 새끼. 어허! 어허! 뭐! 구독해주세요. <laughs> 아니, 시간이 준 거 같지가 않아. 분명히 줄은 거 같긴 한데 지금 몸은 방송을 겁나 오래 한 기분인데.
정말 신기한 시계야. 어제 분명 120대였는데 지금은 130대네.
너? 오늘은 시참 게임. 자, 한번 보자. 일단 자, 링크를 뿌리기 전에 킹코님 먼저 들어볼게요. 완전히 좆됐네 들려줘. 뭐야? 오, 뭐야? 완전히 좆됐다. 잠을 잘 수가 없다. 완전히 완전히 좆됐다. 시. <laughs> 와, 이거 어떻게 피아노 치지? 키보드로 치는 건가? 자, 일단은 여러분 이제 드디어 이거 뿌릴게요. 들어오시면 되고요. 이 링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이 링크로 들어오시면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어요.
A few moments later.
씨, 야! 야, 이 도라이들아! 야, 이 많은 조수 새끼들! 야! 아유, 진짜 미쳐. 아이고, 화딱지나 죽겠네, 진짜! 피아노 잘 칠 자신 있어. 피아노, 자기가 베토벤급이다. 보여주고 싶다.
뭔 소리지?
약간 다 같이 치는 게 그게 더 좋을 것 같아. 둘이 경쟁한다. 둘이 경쟁한다. 누가 잘하나. 검은 색깔 지고 있어. 민초 검은 색깔 지고 있어. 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와, 폭발했어. 니들 어디에서 피아노 친다고 하면 죽여버린다. 야, 끄투 어떻게 들어가? 이건가? 이거야?
이게 그 유튜브에서 보던 19금 끝.
조용히 해라, 이 쪽팔리게.
이거 뭘 해야 웃기다 그랬지? 이거 특수규칙 뭐 해야 웃기다 했지, 얘들아? 매너. 한방연어. 인정. 이렇게만 하면 되나? 곰발. 발냄새 나겠지.
어림없는 소리.
아이씨. <laughs> 아, 이거만 기가 나는데 어떡해. 아, 얘는 미쳐서 또 지랄한다. 또! 또 지랄한다!
<laughs>
이 새끼 또 야한 생각하려고 또. 뭘 나한테 배워. 관세. 새끼. <laughs> 섹스, 씨발. <laughs> 뭐래. 어허! 어허! 안 돼, 맨이야! 위험해. 뭘 발사를 해. 어허! 어허! 뭐!
<laughs> 랄부 씨발. 랄부 뭐냐고!
이 뭔 개소리야!
포경! 뭐래, 아! 뭘 만져줘야, 씨. 혼. 오, 스발. 스색. 아, 씨. 아, 스가 뭐야, 스위스. 아, <laughs> 아, 지상지상. <laughs> 스색. 아, 스위스, 스위스. 스, 아, 스위스. 뷰랄. <laughs> 에? <laughs> 에?
왜 이러는 걸까요?
<laughs> 발사! 뷰랄. 아, 뷰티풀. 뷰네. 아, 씨. 뷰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뷰지 같은 소리 하고 있어! 대풍중? 뚱뚱이. 중거런. 중거런. 장난치. 문. 어허, 어허, 안되맨이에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뭔 소리지?
보자. 급했네. 급했어. 얼마나 급했으면,
넌 못 지나간.
얼마나 급했으면 보엑스를 꺼내려고. 어허. 많이 급했나봐. 오케이, 시작, 레디. 개빠르네. 아, 피자, 피자, 피. 아, 씨. K, 키즈, KFC. 휴. <laughs> 치킨이 날 살렸다. <laughs> 다음 영어 끄투 한 판도 안 한 분만 오세요. 한 판도 안 한 분만. 왜 안 들어와? 비번이 천사가, 이 사람 뭐야? 이거 비번 뭐야? 비번이 1, 2, 3, 4. 야, 비번. 야, 씨. 이걸 찾았다고? 아씨.
나니?
<laughs> 죽으란 법은 없다맨이야. <laughs> 이것도 영어잖아. 그저 난 음악에 미쳐. <laughs> 지금 조금 빨라지고 있어. 아, 분명히 A, P, P, L, E를 할 거야. E, X. <laughs> 꼴찌만 아니면 된다 맨이야. <laughs> 아, T, T, T. <laughs> 야, 이게 된다고? <laughs> 야, 뭐야 이거. 아싸, 꼴찌 아니다 맨이야.
DJ까지 웃으면서 넘겼는데 TT는 너가 사람이냐 맨이야.
<laughs> 아, 왜? 이것도 어쩔 수 없어. 잘난 척 맨이라고 하냐고. 잘난 척이 밥 먹여줘? 아, 씨, 내 건데. 내 건데. T, TJ.
뭔 소리야?
아, 씨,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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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아, <laughs> 내 건데! 아, 그거밖에 모르는데. 아, TV. 나 그래도 꼴찌 아니야. 나 3등인가 봐. 맘! 맘이 이거 아닌데? MAM은 뭐냐? 던전. 던던. 던킨! 던킨 도넛. 엉덩이 새끼 존나. 아, 나 던이야! 던전. 던전 앤 파이터. 아싸, 던붕이. 영. <laughs> 어떤 새끼가 영혐이래. 자, 갑니다. 마지막 판. 벌써 3시야. 아니, 개빨라. 뭘 고추야. 딱 좋고. 아, 꼬마. 아씨, 고추는 안 되네. 아, 벌써 3시야. 아니, 시간 개빨리 가네. 아니, 존나 빨리 가. 그렇지 않아? 우리 10시인가쯤에 피아노 치고 한 4시간을 넘게 이거 한 거야. 끄투를 4시간 정도에 4시간 동안 한 거야. 잠시만요. 마지막으로 구독해주세요. 아이.